안녕하세요. 대박이네 다육입니다. 대박이 오랜만에 인사드릴게요. 대박이네 다육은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반송로 560번지 꽃사랑 하원 안에 있는 대박이네가 있습니다. 오시는 길은요, 지하철 4호선을 타시고 농수산물 2분 출구로 나오시면 대박이네 다육이가 멋지게 있습니다. 판매장이 아주 멋지게 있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저희 키핑장이 아니고 밑에 석대에 판매장이 있는 아이들, 이쁜 아이들만 소개해 볼게요. 여기는 너무 예쁘죠? 메두사 검이에요. 메두사 검, 속살 보세요. 생장점에서 올라오는 잎장들 보세요. 메두사 검 가격은 6,000원입니다. 메두사 검이 아주 멋지게 있네요. 아, 이 아이는 핑크 마녀 검이에요. 아주 조금이죠? 핑크 마녀 검 가격은 6,000원 하는 아이고요. 여기가 다 핑크 마녀 검이에요. 핑크 마녀 검 요리 2만원 3만원 하는 아이도 있고요. 요렇게 위에 보면 아주 대품 한 몸으로 되어 있는 대품이 5만원 하는 핑크 마녀도 있고요. 여기가 이름이 잠깐만요. 핑크드림. 핑크드림이 여기 있네요. 핑크드림이 요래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죠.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핑크 마녀검이 요렇게 가격대별로 6,000원부터 가격대별로 이렇게 있어요. 예쁘죠? 요 아이들은 한 몸인데 자구가 이렇게 똘똘하게 나오고 있어요. 핑크 마녀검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있고요. 요렇게 소복하니 한 몸으로 되어 있죠. 색감이 너무 예쁘죠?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아주 예쁜 색감이에요. 핑크 마녀금. 여기는 소인제금이네요. 소인제금 10,000원 하는 아이예요. 소인제금 10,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볼까요? 이렇게. 요 아이는 소인제 무지금이라 할 수 있네요. 무지금 10,000원 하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복륜으로 되어 있어서 요 아이는 사이즈는 비슷한데 20,000원이에요. 소인제금. 요 아이는 복륜금이라고 하죠. 소인제 복륜금 가격은 20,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10,000원 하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 요 아이도 아주 예쁘네요. 흑사금이라는 하는 아이입니다. 하나 들어볼게요. 색감들이 금이라서 색감이 금에서 색감이 물이 드니까 요렇게 예뻐지네요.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뻐져요. 일반 흑사는 색감이 좀 검죠. 요 아이는 흑사금인데 흑사금에서 색감이 물이 드니까 요렇게 예쁜 색깔이 됩니다. 흑사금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여기도 메비나금 5,000원 하는 아이가 요렇게 있고요. 메비나금 5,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여러 자구가 있죠. 5,000원 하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일본 신나이. 일본 신나이가 삼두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가격은 18,000원이네요. 일본 신나이 가격은 18,000원입니다. 어머나, 요 립스틱 보세요. <laughs> 립스틱이 제가 하나 들어볼게요. 이렇게 물들었어요. 하엽 정리하고 분갈이를 하면 아주 멋진 아이가 될 것 같아요. 립스틱이에요. 립스틱 발톱 한번 보세요. 아주 멋지게 되어 있는 립스틱이 5,000원 하는 립스틱입니다. 여기 문가드니스 금입니다. 문가드니스 금 라인을 보세요. 라인이 너무 예쁘죠? 라인이 잘 드리워져 있는 문가드니스 검 가격은 16,000원입니다. 문가드니스 검 아주 라인이 잘 되어 있는 금녹도 아주 멋진 문가드니스 검이 16,000원이에요. 요 아이는 20,000원 하는 문가드니스 검입니다. 사이즈가 좀 차이가 납니다. 여기가 녹기란이에요. 녹기란이 어머나 색감이 너무 잘 들어서 수형도 멋지게 폼을 잡고 있는 녹기란입니다.
집시검 너무너무 예쁘죠? 색감이. 제가 가격을 볼게요. 어머나, 가격도 착하네요. 집시검 가격이 요렇게 큰 아이가 2만원이에요. 일반 집시가 아니라 집시검입니다. 집시검 가격은 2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아이네요. 여기도 예쁘죠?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쁜 집시검 가격은 2만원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같은 2만원인데 이제 목질화에서 가격이 차이가 나죠. 이 아이는 입장이 많지만 요 정도로 목질화가 되지 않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목질화 되어 아이라서 아주 멋지게 수형을 뽐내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2만원입니다. 여기 보면 이너미스를 또 가져왔네요. 이너미스가 2만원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요 가운데 있는 몸통을 키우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꽃이 피면 요 마디마디 하나하나 다 꽃이 예쁘게 피워주더라고요. 이너미스 가격은 2만원입니다. 여기는 제이드스타네요. 제이드스타가 요즘에는 가격이 너무너무 착해졌어요. 요 큰 아이가 10,000원이에요. 제이드스타가 10,000원 하는, 제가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쌌어. 가격이 10,000원 맞네요. 제이드스타 가격이 10,000원 하는 제이드스타입니다. 예쁘죠? <laughs> 홍치아 철화입니다. 홍치아 철화가 가격이 24,000원입니다. 홍치아 철화가 이렇게 한 몸으로 되어 있습니다. 홍치아 철화가 빙 둘러서 보면 너무 예쁘게 물들었고요. 아주 잘 익은 홍치아 철화입니다. 여기는 생얼도 두 개가 보이네요. 여기가 한 몸으로 되어 있는 홍치아 철화입니다. 수형이 아주 멋지게 굴곡이 되어 있죠. 여기서 보면 아주 색감도 예쁘게 물들고요. 홍치아 철화가 24,000원입니다. 여기 아이는 둥근 잎빛 후레대 같은데요. 둥근 잎빛 후레대 가격은 20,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둥근 잎빛 후레대가 요 아이가 한 몸이에요. 목대 한번 보세요. 한 몸으로 되어 있는 둥근 잎빛 후레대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녹기란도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어요. 멋지게 한 몸으로 되어 있는 녹기란입니다. 요 아이들은 수형이 다 제가 입장을 떼어놨는데도 떼어낸 자리에서 이리 아가야가 나고 있어요. 멋진 녹기란입니다. 요 아이들은 제가 다 떼었는데도 아가야가 나고 있죠. 여기 아가야가 나고 있죠. 조그만한 아가야가 나고 있습니다. 여기가 겨울이 지나서 이 아이가 한 1월달이나 2월달 정도 이렇게 예쁜 꽃이 피워주더라고요. 요렇게 멋진 멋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수형이 멋들어진 아이가 꽃이 피면 너무 멋질 것 같죠? 이렇게 예쁘게 완성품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주 멋진 녹기란입니다. 이 아이는 메두사예요. 메두사 한 몸으로 되어 있는 5만원 하는 아이인데요. 앞에 뿌리 없는 아이 가져와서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아이가 이제 땅심을 받으니까 요렇게 색감이 올라오고 있죠. 색감이 올라온다 보세요. <laughs> 아까들 쪼꼬미들 보세요. 쪼꼬미들 요렇게 있는데 옆에서 쪼꼬미들이 뽀글하게 올라오고 있죠. 요렇게 다 한 몸으로 되어 있는 메두사예요. 메두사가 요렇게 다 한 몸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지금 뿌리를 다 내렸어요. 뿌리를 내려서 메두사가 요렇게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5만원 하는 아이입니다. 오늘 날씨가 밖에는 아주 꾸리한 날씨를 곧 비가 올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아주 꾸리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날씨는 꾸리하지만 대박이네 판매장 안에는 우리 대박이부터 시작해서 아주 환하게 미소 짓는 하루 시작되시고요. 아주 맑은 하루 되세요. 대박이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뵐게요.